자, 자, 메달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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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 메달이.
티읕이야, 티읕. 위에서 보면.
그러네, 이렇게. 메달. 메달아, 오늘 주사 맞는 날이야. 주사 맞으러 갈까? 째려보는 거야? 발 놓고.
나중 되면은 그거만 딱 잡으면 어? 산책하나 보다 하고 뛰어오고.
근데 아직 산책이 아직 익숙하지가 않은가 봐.
오, 땅만 쳐다보고 있어. 불만 있나 봐. 아, 주사 맞으러 간다 그래서 그런가?
메달 나가자.
원샷 주의. 걱정돼?
다녀오겠습니다. 이제.
어, 우울해 보여.
메달 가자. 메달이 가자. 가야 돼. 어? 주사 맞기 싫어? 메달 가자. 얼른. 왜 오세요? 가자. 그렇지. 그렇지. 아, 아주 좋아요. <laughs> 근데 애가 산책을 잘 안 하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풀까요, 이거?
안 풀어도 됩니다.
안 풀어도 돼요? 네.
네, 네.
네.
오늘 종합 백신하고, 그죠?
네. 네.
전염성 기관지염 두 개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심장사상충도 시작해야 되겠네요. 봅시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 아우, 맛있어. 응?
잘 먹네, 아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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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물어, 와, 깨물어, 와, 깨물어.
얘가 막 이제, 예, 이가 간지러운지 뭐만 있으면 다 깨물고.
예, 이빨이 이제, 그죠? 예, 예. 이 종이 사회 교육을 많이 시켜야 되네.
네. 네, 네.
이제 사람하고 이렇게 좀 터치할 수 있게끔, 그죠?
네, 네.
친화력을 좀 좋게 만들어요.
네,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만나고 있고.
예. 그러지 않으면 나중에 까칠해가지고 만지지도 못하게 하고 주사도 못 맞게 하고 그래.
네. 어, 음, 음. 저번에 주사 조용히 잘 맞았는데.
아이고. 네, 그래.
근데 애가 겁이 많아가지고 막 물만 튀고 그래도 막 쫄고 그러더라고.
예. 그러니까 자유화 시기에 많은 경험을 해줘야 돼. 밖에 산책도 조금씩 해야 돼.
근데 지금 조금씩 하고 있어요.
예. 그래.
근데 요걸 차면은 근데 잘 안, 예, 근데 좀 잘 안 움직이더라고, 저거 차면.
건강해 보이는데 훨씬 좀 나아요. 예. 이걸 찼을 때 좋은 경험이 있게끔 차고 나서 간식을 주면 되죠.
아, 많이 해줘. 아,
늘 앉아 기다려.
앉아 기다려.
복종훈련. 그렇게 하고 나서 보상.
음,
그래도 몸 탄탄하고 좋습니다. 보니까. 주사 맞고 맛있는 거 줄게. 주사 맞고. 아이고 가슴이 막 콩닥콩닥콩닥 하는데 맛있는 거 좀 주세요.
음.
맛있는 거 주세요. 맛있는 거 주세요.
안 아파하네.
예, 자, 자.
이슬이. 우와.
용감해가지고 아직.
자, 잠깐만.
어때?
옳지, 옳지.
들어간 줄도 모르겠지. 맛있다고 먹자고.
안 아파하는가 봐.
아이,
주사
아프지도 않은가 봐.
잘했어.
맞고 나면 아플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지금은 아직 그 아픔을 모르는 건가 보죠?
근데 먹는 즐거움 때문에 잊어버릴 거예요.
아, 먹는 즐거움에.
<laughs> 예.
거의 간식을 지금 처음 먹은 거예요. 간식, 예, 아예 한 번도 안 줬었어요.
그래요. 예. 너무 막, 이제 아픈 거예요.
어, 어, 어. 이제 아픈 거야?
예.
어,
아, 이제 뭐 먹고 다 먹고 나니까 뭔가 느낌 살아.
음,
예? 알았어. 간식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
네.
그러면 그 간식에 그 하면 이제 간식에 그죠?
음, 음,
길들여지는 거예요. 다른 건 잘 안 먹으려고 그래. 아이고, 됐습니다.
알았죠?
사상충은 밖에 나가면 드릴 거예요.
네. <laughs> 갑자기 뛰어? 신났어? 오늘 오자마자 물 마시는 거야? 무슨 햄처럼 생겼네, 약이. 일로 와. 앉아. 자.